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주도에서 리뷰하는 개그맨 윤석주입니다. 제 유튜브를 쭉 봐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얼마 전에 와이프한테 나이키 운동화를 선물을 받았습니다. 어렸을 때는 사실 운동화, 뭐 패션, 청바지 참 관심이 많았는데 글쎄요, 저도 나이를 먹은 탓일까요? 패션에는 관심이 없고 오로지 뭐 카메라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만 관심이 많습니다. 그래서 이제는 패션은 와이프의 몫이 돼버렸습니다. 와이프가 사주는 거 입고 사주는 거 신고 그러고 다닙니다. 사실 제 입장에서는 그게 더 편하기도 해요. 뭘 입을까, 뭘 신을까 이런 생각 안 하고 그냥 와이프가 사다 주는 거, 그게 제일 편한 것 같습니다. 자, 거두절미하고 얼마 전에 선물을 받은 나이키 운동화가 있죠. 이게 나이키를 아시는 분들은 네, 좀 유명한 운동화예요. 이거 여기다 해야겠다. 잘 안 보인다. 이게 이름이 뭐라고요, 뭐? 나이키 에어맥스 97이라는 모델인데 제가 이 운동화를 신고 길을 걷다가 그 길이 황천길이 될 뻔한 게 한두 번이 아닙니다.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아시는 나이키 에어맥스97, 정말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신발이기도 하죠. 하지만 저는 3개월 정도 신어보고 엄청난 단점을 발견해서 여러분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내 길이 곧 황천길이 될 뻔한 사연, 그리고 그 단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겁니다. 밑창이 여기는 오돌토돌해서 걷기가 좋습니다. 근데 이 밑에는 맨들맨들합니다. 전혀 뭐 홈이 여기밖에 없어요. 그래서 여기는 맨들맨들하기 때문에 비가 오지 않는 날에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. 그리고 평지를 걷는데도 전혀 문제가 없죠. 하지만 비가 오거나 아니면은 뭐 건물 내부에 있는 좀 평평한 그런 길을 걷게 되는 순간 거기에 약간의 물기라도 있을 경우 정말 미끄럽습니다. 의도치 않게 다리가 쭉 미끄러져 가지고 스트레칭을 여러 번 했습니다. 아, 정말 큰일 날 뻔했어요. 이게 비단 나만의 문제다 그러면은 제 잘못일 수도 있어요. 근데 저뿐만 아니고 똑같은 모델의 신발을 산 제 와이프도 여러 번 삐끗삐끗했습니다. 이 신발을 신고 심하게 미끄러져서 지금 제 와이프는 병원에서 물리치료를 받고 있을 정도입니다. 자, 이 운동화를 사실 분들은 비 안 오는 날, 그리고 뭐 물이 없는 곳이다, 아니면 물이 안 흘릴 곳이다, 이런 곳만 가시기 바라겠습니다. 정말 물이 요만큼만 있어도 엄청나게 위험해지는 그런 신발입니다. 왜냐하면은 이 마찰이라는 게 저도 이제 방송에서 보고 안 거지만은 여러분들 이 트랙을 도는 자동차 같은 경우는 밑바닥을 보면은 홈이 없어요. 맨들맨들해요. 그래야지 더 마찰력을 일으켜서 트랙을 돌 때 상당히 좋다고 합니다. 홈이 있는 자동차랑 홈이 없는 자동차가 마른 아스팔트에서 급제동을 했을 때, 네, 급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, 네, 홈이 없는 자동차가 훨씬 더 유리하다고 합니다. 그런데 홈이 있는 자동차는, 예, 비가 왔을 때 홈이 있어야겠죠. 만약에 비가 왔을 때 홈이 없는 바퀴로 자동차를 타고 가다가 브레이크를 밟았어. 그러면은 차가 이렇게 돌게 되는 거죠. 자, 여러분들 트랙에서 자동차가 막 도는 거 많이 보셨죠? 슈퍼카들 막 구독 구독, 그리고 코너 돌 땐 좋아요 좋아요, 구독과 좋아요. 여러분들 일단 크크크. 자, 이렇게 저희 부부를 힘들게 한 나이키 운동화를 오늘로써, 네, 벗어서 던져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 더 던져버리도록 하고 새로운 운동화를 샀습니다. 뭐 이것도 역시 제가 알아보고 산 건 아니에요. 와이프가 너무 미끄러워서 진짜 여러 번 황천길 갈 뻔했기 때문에 나이키에 대해서 정이 뚝 떨어졌어요. 정내미가 뚝 떨어져서 그래서 산 운동화, 저는 뭔지도 몰라요. <laughs> 일단 뜯어볼게요. <laughs> 나이키가 싫다고 이번에는 아디다스를 샀어요. 이거 하나는 220짜리. 여보 거 가져가. 아디다스. 이건 뭐야? 와우. 얘 이름이 뭐야? 아디다스 시티 마라톤 PT. 네, 마라톤 할 때 신는 신발인가 봐요. 아, 바닥이 좀 딱딱한데 나는 바닥이 좀 쿠션이 있는 거를 원했는데, 아, 그리고 여기 보면은 어우, 홈이 엄청납니다. 예, 엄청나요. 절대 미끄러질 일 없을 것 같아요. 네, 이거면 돼요. 저는 일단 디자인 다 필요 없어. 일단 요거면 돼. 요거면 돼. 요거. 야, 좋습니다. 봤죠? 마라톤 신발인데 일상생활에서도 많이 신나요? 마라톤 신발은? 제 신발에 대해서 잘 몰라서 그러는데 일단 한번 뭐 와이프가 사줬으니까 신어볼게요. 자, 이 신발입니다. 네. 사이즈 딱 좋아. 사이즈 아주 좋아요. 아, 역시 어떻게 내 신발 사이즈를 이렇게 와이프가 정확하게 맞추지? 원래 265 신었거든요. 근데 지금 신긴 신발은 260이에요. 그런데도 내 발에 딱 맞아. 아니, 좀 헐렁거려. 진짜 나 결혼 잘한 것 같아요. 자, 얼마 전에 여러분께 말씀드렸던 그 독특한 지름, 내가 즐겁기 위해서 지른 그 지름에 대해서 여러분께 말씀드릴까 합니다.
이 지름은 여러분들이 조금 어이가 없을 수도 있어요. 그리고 뭐 저놈 카메라에 대한 걸 질렀을 것이다, 아니면 컴퓨터에 대한 걸 질렀을 것이다, 아니면 패션에 대해서 질렀을 것이다. 전혀 여러분들의 예상과는 다른 그런 지름입니다. 말 그대로 내가 즐겁기 위해서, 또 제 와이프와 우리 딸내미, 우리 가족이 즐겁기 위해서 지른 겁니다. 여러분들이 예상하는 그건 아니라는 거 질질 끌지 않고 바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이놈입니다. 이게 뭐냐면은 소형 디제잉 장비예요. 집에서 디제잉을 할 수 있어요. 보통 디제잉하는 그 기계들이 되게 크잖아요. 그리고 거기다 컴퓨터도 물려야 되는데 얘는 음악이 이 안에 다 들어있어가지고 이 안에서 믹싱하고 재밌게 즐겁게 놀 수 있어요. 거기다가 스피커까지 있어요. 네, 여러 가지를 할 수 있는 그런 DJ 장비예요. 고DJ 플러스라고 제 아는 동생이 이제 글 쓰는 DJ라고 DJ 래피라는 친구가 있어요. 이 친구가 아주 유명한 DJ죠. 근데 그 친구한테 전화를 해서 물어봤어요. 내가 가게에서 혹은 집에서 우리 가족들과 신나게 놀고 싶은데 그런 좀 DJ 장비 같은 거 어떻게 좀 간단한 거 있니? 그랬더니 바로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초심자들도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전문 DJ들도 쓸 수 있는 그런 장비입니다. 그러니까 형님이, 제가 형이거든요. 형님이 열심히 연습하시면은 이거는 행사를 뛸 수도 있는 그런 장비입니다. 그래서 그래? 간단하게 집에서도 놀 수 있고 행사까지 또 크게 넓혀 나갈 수도 있는 그런 장비가 있다? 좋아요. 전문 DJ들도 사용하는 그런 장비가 될 수도 있다고 하니까 제가 바로 구입을 했지요. 저작권 문제로 음악을 틀지 못하더라도 요런 거. 요런 게 이제 다 내장돼 있으니까 신나게 놀 수 있는 거죠. 예, 하여튼 뭐 이 전문 DJ 장비 요거 때문에 요즘 상당히 즐겁습니다. 재밌습니다. 가게에서 쉬는 시간 와이프랑 댄스 음악 틀어놓고 막 믹싱하면서 춤추고 노는 그 재미가 있어요. 사실 제가 DJ도 했었습니다. 여기서 DJ라고 얘기하면 또 그런 개그 치려고 그러는 사람들 많을 거야. 에헤, 그러지 않아요? 뭐 이런 거. 요 DJ 말고 진짜로 나이트클럽에서 제가 DJ를 했었어요. 근데 여기서 솔직하게 얘기를 하고 지나가야 될 것 같아요. 개그맨으로 한창 활동을 할 때 밤업소를 몇 군데 뛰었었습니다. 뭐 대전도 가고 온양도 가고 천안도 가고 뭐 인천도 가고 했었는데 여기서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. 그때마다, 아니 저 말고도 많은 개그맨들이 그랬어요. DJ 부스 앞에서 막 뭔가 믹싱하는 듯한 그런 포지션을 취하고 막 그랬잖아요. 그거 다 개구라입니다. 뻥입니다. 야, 이 얘기를 여기서 하네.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봤던 개그맨들의 믹싱은 다 뻥이었습니다.
뻥이에요, 뻥! 거짓말, 구라! 뭐냐면은 저희가 이제 밤 업소에서 이제 섭외가 오면은 15분짜리 CD를 만듭니다. 그래서 15분을 한 타임으로 이제 연예인들은 보통 한 15분 정도 뛰었거든요. 나이트클럽에서. 그때 CD를 만드는데 이 CD를 우리가 어떻게 만들어? 요즘은 장비가 좋아졌지만 그래도 혼자서 믹싱하고 이런 걸 만드는 게 쉽진 않아요. 근데 그 당시에는 더 힘들었겠죠. 그래서 주변에 있는 DJ들한테 돈을 얼마를 드리면서 부탁을 해서 내가 좋아하는 음악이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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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악이 있다 그러고 말씀드리면 DJ가 믹싱을 해서 CD에 구워줍니다. 그래서 그 CD 한 장 달랑달랑 들고 다니면서 나이트클럽 가서 DJ가 틀어줍니다. 그때 이제 우리는 큐만 딱 누르면 돼. 스타트. 스타트 딱 누르면 그 음악이 나오면서 마치 내가 믹싱한 것처럼 제스처를 취하면서 Let's go baby come on everybody 삐롱삐롱 나이트 이러면서 이제 놀았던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가 거기서 썼던 그 기교들은 뭐냐면은 아무것도 못 만져. 그리고 DJ가 하나 얘기했죠. 여기 볼륨이 여기 있어요. 그러니까 볼륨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요것만 하는 거야. 그래서 음악이 막 나오다 갑자기 음악 딱 내가 아, 여러분 안녕하세요, DJ 낙지 인사드려요. Let's go party 하고 다시 딱 올리는 거지. 그지? 그리고 막 이렇게 춤추다가 어떤 사람이 나를 보고 막 장난을 쳐. 어우, 나도 사랑해. 뭐 이런 거 하고. 그죠? 나이트클럽에서 이 볼륨 하나만 가지고 사람들하고 어떻게 놀았는지 그 당시에 이렇게 놀았어요. 뭐 이렇게 음악이 나오잖아요. 자, 오늘 오신 여러분 중에서 40대 손 들어봐. 40대. 오늘 오신 여러분 중에서 30대. 자, 오늘 오신 여러분 중에서 20대. 자, 10대 손 한번 들어봐. 그러면 와 이래요. 그러면 경찰 불러주세요. 뭐 이런 식으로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또 이제 제주도에 살다 보니까 그런 클럽을 갈 수도 없고 나이트클럽에도 갈 수 없고, 왜냐면 제가 사는 곳이 상당히 외져 있어요. 시골이에요. 바닷가예요. 그래서 놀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우리 가족이 항상 재미있게 언제 어디서나 즐겁게 놀기 위해서 이놈을 질렀습니다. 근데 이놈을 지르고 나니까 이거 고DJ 플러스라는 게 요즘은 뭐 일본 제품 사지 말자 이런 운동도 있는데 이게 순수 국산이에요. 지금까지 나온 그런 그 DJ 장비들은 이게 이제 외국계 많아요. 근데 이 장비는 순수 국산입니다. 우리나라에서 만들었어요. 여러분, 날로 발전하는 제 DJ 기술과 함께 여러분 노실 준비 됐습니까? 자, 집에서 우리 가족끼리 신나게 즐기기 위해서 이 아빠나 엄마, DJ 또 연습하시는 우리 학생들, 요 장비 요거 괜찮습니다. 요거 내 돈 주고 내가 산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편안하게 장점과 단점을 리뷰할 수 있어요. 장점은 뭐 집에서 즐겁게 갖고 놀 수 있다는 거. 단점은 매뉴얼이 없습니다. 매뉴얼이. 그래서 그 기존의 DJ를 할 줄 아는 분은 요게 쉬울 수 있어요. 근데 DJ라는 것도 모르고 이거 음악 틀 줄 모르시는 분들, 저도 모르거든요. 아직까지도 뭐 한 2, 3일 갖고 놀아봤는데 이 완전 초심자들은 다가서기가 그렇게 쉽지만은 않습니다. 그래서 좀 더 누군가가 이 장비를 좀 사서 유튜브나 이런데 제대로 된 강좌를 좀 만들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. 근데 조금만 만져보니까 되게 재밌어요. 정말 재밌어요. 아, 재밌어. 막 이거 들고 클럽 가서 한번 내가 음악 틀어보고 싶은 그런 욕구가 막 활활 타오릅니다. 내가 이걸로 연습해서 내가 조만간에 내가 진짜 클럽이든 뭐든 간에 야외 행사에서 내가 음악 한번 틀어볼 테야. 기대해보세요. 아, 재밌어. 정말 재밌습니다. 요거, 아, 여러분들 재밌습니다. 고디제이 플러스. 보니까 고디제이라는 게 또 옛날에 나왔었어. 근데 그거보다 더 좋게 해서 나왔어요. DJ를 하시고 있는 분들하고 얘기를 해봐도 이거 하나면은 정말 프로급 DJ 실력으로 디제잉을 할 수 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. 요거 하나로, 예, 국산 장비를 애용합시다, 여러분. 고디제이 플러스. 네, 요거 좋습니다. 재밌습니다. 즐겁습니다. 아주 좋습니다. 예, 요거. 아, 지르세요? <laughs> 나도 내 돈 주고 질렀어요.